맥북 프로 M3 프로 사용자라면 꼭 갖춰야 할 필수 액세서리, 애니클리어 맥북 프로 14 액정보호 필름입니다. 이 투명 필름은 맥북의 세련된 디자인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강력한 보호 기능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터치바와 M1, M2, M3, M4 칩셋 모두에 완벽하게 호환되어 화면과 터치바를 긁힘, 오염, 먼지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사용자들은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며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남기고 있으며 신속한 발급과 신뢰성 높은 AS 서비스도 큰 장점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얇고 투명한 디자인으로 원래의 화면 색감과 선명도를 유지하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 오랜 사용에도 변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맥북을 사랑하는 모든 사용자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